어깨가 일 센티미터 떨어진과 동시에 동시 폐쇄라 힙턴 하면서 주먹으로 공을 때리면 헤드 뒤에 있잖아. 모자를 버리는 타이밍, 야 이거 정말 중요한 건데, 고마 삼십 대들은 괜찮은데 오십만 넘어가면 모자 이거 오동아 떨어지더나 안 떨어지더나
떨어지진 않죠.
떨어지가 버리는 게 아니라고. 자, 그러면 내 얼굴을 잘 봐라 오동아. 쭈글쭈글 해가지고 한번 써볼게. 얼굴이 어째 보이는가 한번 봐봐라. 이거 쭈글쭈글 했을 때 얼굴까지 다 쭈그러져가 있죠. 이게 쭈글, 이때 버리는 거라고 모자.
음,
자, 이게 앞면이라고 생각하는 거라. 그러면 이제 돌려서 빵빵하지. 삼십 대는 쭈그러져 갔어도 쭈그러진 때는 멋있는데 오십만 넘어가면 시-, 신부장님도 잘 보십시오. 이래 쭈그러져가 있으면 사람조차도 팔십으로 다 쭈그러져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고급 비싼 거 사지 말고 이만 원, 삼만 원 주고 사가지고 이거 빵빵하지 이제 봐라. 인물이 달라 보일 거다. 안 다르나?
오, 예, 다르, 다른데요.
특히 칠십 넘은 어른들이 아깝잖아.
예,
멀쩡한데 이래가 쭈그러진 거 이래 쓰고 와 이래. 어떠노? 내가 써도 쭈그러졌는데 칠십 대는 어른들이 쓰면
음,
모자가 이거 하고 쭈그러지면 버리는 기라. 완전히 다르죠 얼굴에. 뭐, 뭐, 말이 없는 씨발 뭐 반응이 있어야 될 거 아니고 맞으면 맞고 아니면 아니고.
네, 맞, 맞는데요.
어떠노 네가 보기에는?
이게, 이게 훨씬 나은데요.
내 말이 맞는 거 같나?
예. 근데, 근데 아까봐가 또,
이십 대는 쭈그러진 채로 째진 채로 입으면 멋있는데 칠십 넘은 어른이 청바지 다 잡아 째져가 있으면은 야, 좀 어려운 모양이네 이렇게 한다고.
음,
그거하고 똑같은 거라. 그래서 모자가 이게 쭈그러져가 있으면 이게 앞치라고 생각하고 사람이 완전히 맛이 가버려.
예.
근데 안 버리고 쓰고 있는 거지. 그래 모자 빠는 방법.
그런, 근데 그런, 그, 그런 분들 많, 많던데요, 근데.
그러니까 그게 사람들이 지멋에서 한다고 아이고 씨발 뭐 여기 배 따고 들어가나 내가 제사에 백억 넣, 그래도 백억 넣으면도 그 꼬라지는 저 반지하 사는 꼬라지라 하는 거지.
음,
내가 그랬잖아. 아낄 걸 아끼라고. 칠십다섯 어른 공쳐봤자 십 년 더 치겠어.
음,
모자 그 죽을 때까지 사봤자 백만 원치도 못 사. 모자 빨 때 야쪽으로 집으면 못 쓰니까 칫솔 있죠? 치약 묻혀가지고 여기는 막 정성껏 해가지고 물 싹 빼고 요대로 안에 뭐가 말라나나 여기 유지가 돼요. 이거 쭈그러져 보면 십만 원 날아가는 거라.
음, 칫솔로 한다고요?
그럼 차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S 오백짜리 마이바흐 이억 오천이다.
네.
그거 문쟁이가 뭐고 망치를 때려가 다 쭈르주가 있으면 보기 좋나?
안 좋은데요.
벤츠라도 소용없는 거야.
음,
그래서 이게 모자나 똑같은 거라고. 이거 정말 큰 거 이야기해줘.
음,
빨대. 어. 드라이 몇
음,
자, 그러면 이제 봐봐라. 이게 백을 했을 때 손을 끌고 와라. 턴하면 돌아온다. 끌고 와라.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
예. Lagging, lagging.
어, 이거는 훈련을 수도 없이 안 하고는 안 되는 기술이라고요. 일 초 만에 일어나는데 언제 소도 아니고. 그런데 그 말이 틀리느냐? 백 퍼센트 지당하고 맞는 말씀. 예. 유튜브에나 에스비에스 뭐 제이티비 모든 골프 방송에 끌고 오라 하니까.
네.
근데 나는 내가 수십 년 쳐보니까 끌고 오는 거야. 찰나지간에 일어나서 우리 구십 개, 팔십 몇 개 치는 사람은 안 되는 기술이라고 동하거든.
음,
그래서 공이 안 맞는 거라고. 어찌해야 되느냐? 자, 똑같이 알았지?
네.
어깨가 일 센티미터 떨어지면서, 아, 이건 진짜 천기누설인데. 오동해야 되나?
이거, 이거 개발해내신 거예요?
단 한 번도 이거 방송에 나온 적도 없어요.
어,
단 한 번도. 심 원장님, 주먹으로 때리니까 느낌 어땠어요? 지금 한, 저 마이크 대봐.
잠깐만요.
그냥 끌고 오다가 주먹으로 때리니까 어땠는가?
전에보다 맞는 느낌이 좀 좋았습니다.
쉬워요, 안 쉬워요?
좀 쉽게, 좀 쉽게 맞는 것 같습니다.
쉽게 만나.
음,
자, 어떻게 하느냐? 자, 잘 보세요. 오동 네가 안 돌아가니까 내가 돌아간다.
아,
자, 여기서 어깨가 위치 에너지가 앞으로 튀어나오면 슬라이스 나는 거라고.
예.
어깨가 일 센티미터 떨어진과 동시에 동시 폐쇄라 힙 턴 하면서 주먹으로 공을 때리면 헤드 뒤에 있잖아.
음, 핸드 퍼스트.
끌고 와라 하지 말고. 못해 절대로. 막 연습장 가면 이래 막 이걸 막 그렇게 많이 하는 거지. 공 백 개 치면서. 백만 해봐라 되는 거야. 간단하게 뭐로 때린다고?
주먹으로.
주먹으로 그냥 때리면 헤드 이어 있잖아 봐라. 주먹으로 때리면. 주먹으로 때리니까 이게 이어 있잖아 뒤에.
음,
이게 진짜 천기누설이라. 이게 레슨 하다가 알아낸 거라고. 내가 여 사 년을 하면서 우리 집에 여기서 유튜브 일 년 하면서 오늘 처음, 처음으로 하는 거라.
주먹으로 때려라.
손을 공에 놔라 소리는 얼마 전에도 했고, 요건 내년에 써먹어야 되는데. 그럼 이제 앞에서 찍어봐. 주먹으로 한번 놔볼게요. 내가 이건 이 주 전에부터 주먹으로 놔라 한 삼십 명 해봤거든.
예.
백발백중이라고 해요. 자, 보세요. 주먹으로 놔볼게.
오, 터치 좋은데. 다운 블로우.
뭐, 이거는. 뭐, 시간이 없나? 와, 안 나오나, 이거. 그게 갑자기 와, 이거는.
여, 여서 하시면, 여, 여서 하셔도.
어? 이거 껐다가 다시, 이거 와, 이거는, 기계가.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야. 내가 하도 감질러 나는 이게 놀랬는 모양이야. 자, 봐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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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역. 미안한데 자리 잠시만. 어. 곧 좀 쳐보고. 이게 공 하나 치는 것보다가요, 월등히 유리한 거라. 나중에 되면 이거, 이게 영업 비밀로 내가 오래 간직하고 있으면 골프 인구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 이래 풀리거든요. 전부 뒷땅이잖아요. 이거 고민한 사람들 이십 년째 고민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제 댓글 한 일주일에 계속 댓글이 어떻게 하면 채를 놓냐고 해도요. 백날 놀라 해봐라 안 나진다. 이런 거는 막 저, 저 공개를 하면 프로님들한테 욕을 많이 얻어먹지. 다른 골프장 프로들한테.
왜요?
어?
너무 그러세요?
야, 밥그릇을 일만 남한테 주는 건데 욕 얻어먹지 마.
어,
그 사람들은 밥그릇을 내가 공짜로 줘버리잖아요. 엄청 욕 얻어먹는 거지. 저 십팔 놈 늙은 게 저거 나이값 못한다. 그렇게 좋은 걸 알아도 말 안 해야 되는데. 몰라, 나는 내 취미생활 하는 거니까. 그냥. 자, 주먹을, 주먹을 공에 놓으니까 바로 헤드 여기 있잖아.
예.
손은 여기 있고.
음,
완전히 여기 있잖아. 씨발, 박수를 아무도 안 쳐.
박수, 박수.
현정님 듣지만 니가 씨발, 박수도 안 쳐. 다시 봐봐라. 자, 주먹을, 주먹을 놓는다.
어, 다운 블로우.
피니시도 그냥 돼가 있지.
예.
하, 내가 지금 가슴이 벌렁벌렁거려. 이것만 하나 들고 대한민국 어디 돌아다녀도 명, 명레슨, 명강이라 하면서 대우받고 살 수 있어.
어, 주먹으로.
그럼 몸이 안 돌잖아, 오동아. 봐봐라, 이거. 한, 쳤는 거 한번 볼까?
오른쪽에서 뭐 때리는 느낌?
봐라. 요 파스 유지된 채로 이미 공은 떠나가고 없잖아.
예. 예.
바로 정면에서 맞잖아.
음,
완전히 정면에서 공이 맞잖아. 정면에서 공 맞는데 바보다 이걸 왜 못 치냐고. 이렇게 정면에서 맞는데 이거 왜 못 치냐고. 이게. 못 치는 이유가 뭐고? 이러니까 못 치는 거지. 어.
음, 너무 돌락하니까.
보통 이거는 막 하도 내가 그 이십 년 묵은 거, 백 년 묵은 이런 건 한 오백 년 묵은 산삼인데 미기 나누니까 너무 약에 취해가지고 <laughs> 어떨떨한 거라, 우리 오동아.
예, 그래서 솔직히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하도 약에 취해가지고 좋은 것만 미기 나누. 그래서 내가 오동이 좋은 제목인데 내 잘못이 많은 이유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오늘은 어프로치 갈겠다가 내일은 끌고 오는 거 했다가 이게 회로가 엉기버린 거야. 그러니까 좋은 약을 너무 많이 먹이가 아가 바보 돼. <laughs>
그, 그런 것 같아. 그냥 꼬여.
오동아, 그자?
예.
그래 내가 너한테 한 번씩 미안하다 하잖아. 그래서 오동아 이제는 주먹 놓는 거 이거는 네가 특허 내가 네가 써라.
주먹 놓는 거.
어, 주먹만 놓으면 돼.
어우, 다운블로로.
안 멋지나?
편안해 보이시는데요.
지금까지 오동아 나본 거 중에 제일 안 편하나?
예. 하나도 힘을 안 쓰시는 느낌.
어, 그냥 엎어져서 요거 말고 또 한 가지 더 있는데 요거는 또 며칠 있다가 엎어져서
헤드가 탁 치고 나가는데요.
눈에 보이나?
예.
이거 희한한 거라니까 오동아 진짜. 그럼 이걸 펀치샷으로 저 하프스윙 한번 해볼게 봐라. 어떻게 되는가. 야, 이거 정말로 좋은 건데 어디 좋다 말은 못하겠고, 이거 우리 저 내 방송을 보시고 이거를 지금 받아 먹는 사람은 골프 십 년을 앞당겨져요.
어, 십 년.
십 년째 걷어 올리 다 이래 치거든. 십 년이 뭐라? 이십 년째 이래 치잖아. 이것도 그래가 왔잖아, 전부 다.
그래서 우리 방송을 계속 보시는 분은 오늘 산삼 하나 받아갑니다. 한 번 더. 자, 백 미터 오동아.
와, 툭. 오, 진짜 백 미터. 어, 힘 하나도 안 들이시.
니김이 놀래, 놀래도 안 해. 니라도 좀 놀래봐, 새끼야.
어, 힘이, 힘이 하나도 안 들어.
자, 백십, 백이십 미터. 저는 오늘 우리 편 아니니까 깔리 주면 안 돼. 자, 뭐를 놓는다고?
주먹을 놓는데.
어. 봐.
와, 진짜 백이십 미터.
백십 미터.
백십 미터.
자, 팔십 미터 한번 쳐보자. 이게 피칭이거든.
네.
피칭을 그냥 툭툭 조정하는 게라, 그냥. 자, 구십 미터. 이번에는. 백십 미터 했으니까. 주먹.
주먹, 주먹. 어, 헤드 무게로 뭔가 툭툭 떨어지는 느낌?
음, 그냥.
그런 것 같아.
그냥 오른쪽에서 어깨하고 같이 떨어지면서 놓는 거지.
음, 헤드가 알아서 튀 나가, 튀어나가는데요.
나는 헤드로 공 친 적 없어. 주먹으로 때려버리지. 주먹으로 공을 때린 거지.
음, 주먹으로 공을 때릴 뿐.
다 같이 한번 합니다. 주먹으로 공을 때린다.
주먹으로 공을 때린다.
어, 주먹으로 공 때리는 거야. 자, 그러면 다른 채도 되는가 한번 보자. 피칭 했으니까. 근데 갈비가 지금 아파가지고 팔 번으로 한번 해보자. 자, 백 미터. 이거를 팔 번인데 난 팔 번이라고 생각 안 하지.
몇 번이라고 생각하세요?
저, 저, 오십이 도라고 생각하고 치는 거지.
어,
저, 사 번 아이언을 들고 못 치는 이유가 사 번이라고 생각하니까 안 맞는 거야. 자, 그냥 이거 오동아, 저, 저 A라고 생각하고 치자. 주먹으로 그냥.
오,
얼씨구!
어디까지 가?
세게 치나? 야, 이거 오늘 여 남아있는 사람들은 로또 맞은 거라요.
음,
자, 이번에는 팔 번 됐는데 그 대신에 거리는 내가 허리 아파 못 쳐, 지금 옆구리가 아파가지고. 이제 더블로 육 번 한번 쳐보자. 되는가?
와, 육 번. 어려운데.
그냥 주먹으로 때려보자.
예.
그러면 이제 현역 자네 같은 경우는 일 년을 돌았기 때문에 그냥 주먹만 때려보면 지가 알아서 맞아져.
희한한 재밌는 이야기가 내가 그 했는 레슨이 그 저 저 우리 그 우, 우 대표 미국 방송에 유튜버가 다섯 사람, 한국 사람 다섯 사람 레슨하는 걸 해놨는 게 내가 그 사람한테 나아가야 되더라.
예. 오.
우동수 안 찍어 왔더나? 우동수.
어, 예.
어, 이, 한국에서 이런 사람 다섯 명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거를 하고 있다고 하면서 미국 유튜버가 미국에서 그걸 해놨더라.
어, 미국 유튜버가 받는 겁네요.
동수 씨한테 오버들 한번 보이도록 해봐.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육 번인데 그냥 육 번이 아니고 뭐라고? A.
에이, 에이.
A는 편하잖아. 자, 어깨하고 주먹을 들고 때려버려 그냥. 이렇게. 주먹으로. 와, 이런 멀리 가노. 찰싹 찰싹 맞아 가잖아, 말이야.
음,
그런데 이제 이게 우리가 나, 자, 자네들은 안 그런데 좀 있으면 칠십, 팔십이 돼 가잖아. 팔십 대에도 칠 수 있는 타법이 이건 거지.
음,
채마 들 수 있는 힘만 있으면 되는 기라. 채마 들 수 있는 힘만 있으면, 응. 그냥 채마 이렇게 돌아서 오른쪽 어깨 이래 울루매일 힘만 있으면 오른쪽 어깨 여기서 어깨 내리면서 그냥 주먹으로 때리는 거라고 이렇게.
나이스.
힘 안 쓰고 그냥 백오십은 그냥 가는 거라고 대충 쳐도.
음,
팔십 대에도 이 힘은 있거든. 그냥 서서 공 쳐다보고 얼씨구 팔십 대가 이거 백오십 치면 되는 거 아이가.
네, 맞는데요.
백삼십 치면 어때? 육 번인데. 그냥 공만 쳐다보고 주먹으로 그냥
주먹으로. 톡, 톡 치는 것 같으신데.
백육십.
오, 이, 톡, 톡 치시는데.
그러니까 내가 치는 거는 공이 맞으면 주먹을 내리니까 완벽한 다운블로지.
예. 다운블로우.
이렇게 맞는 거지, 이렇게. 주먹으로 그냥 때려버리니까, 공을 때려버리니까. 아, 진짜 이거 좋은 거거든. 마지막.
넣었어.
주먹으로.
이게 롱아이언이 되면 뭐 샌드 이런 거는 완전히 공짜지. 오십육 도 이런 거 가지고는 뭐. 자, 칠십 한번 쳐보자. 이거는 완전히 공짜지. 샌드 같은 거는 주먹으로 그냥 빈스윙 할 때 이래 하는 거지. 주먹으로 공 때려. 어깨, 어깨 수직으로 떨어지면 그냥 주먹으로 때려보는 거라. 그냥 주먹으로 공만 때리면 다 차버리고.
음.
이거 뭐
와, 이래 툭 팔십.
똑바로 가잖아요. 자, 그러면 내가 폼이 팔십 대 했을 때 이래 치, 폼이 나쁜 폼이가.
음, 좋, 아주 좋으신데요.
응, 그럼 칠십 주먹으로. 주먹만, 어, 주먹만 때리자. 봐라, 공이 찰싹, 찰싹 맞잖아, 그냥.
음,
하, 진짜 이게 진짜 좋은데 어디 좋다 말은 못 하겠고, 정말로 좋은데, 오동아, 다 넣어주고 싶다.
음, 예. 잘 받아 먹을게요.
음.
주먹으로 공을 때린다.
마지막으로 연세에 관계없이 서른이고 팔십이고 골프 채 놓는 날까지 어깨 때리면서 주먹으로 그냥 공을 때리면 그 어렵다 하는 다운블로우, 피지에이 선수들의 다운블로우를 식은 죽 먹듯이 할 수 있는 거래.
예. 예. 어,
그런데 이게 방송을 보면 또 잘 안 돼요. 하고 싶으면 여기 와서 한번 비행기 싹 때리고 한번 나와보십시오.
어.
끝내줍니다. 끝내줘. 오늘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 사랑합니다.
오, 박수, 박수, 오.